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서 15장 33절에서부터 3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낮 12시가 되었을 때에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3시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다니. 그것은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는 뜻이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몇이 이 말을 듣고서 말하였다. 보시오, 그가 엘리야를 부르고 있어. 어떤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을 신 포도주에 푹 적셔서 갈대에 꿰어 그에게 마시게 하며 말하였다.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두고 봅시다. 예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서 숨지셨다. 그때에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예수를 마주보고 서 있는 백부장이 예수께서 이와 같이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서 말하였다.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아멘. 예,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이죠. 우리가 성금요일로 그렇게 기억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예수님의 여정을 잠깐 살펴보면 이제 어젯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 유월절 만찬을 나누신 예수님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고 마지막 고뇌에 가득 찬 기도를 드리시게 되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기도를 드리시는 동안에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가 군사들을 끌고 그곳까지 찾아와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붙잡히십니다. 이 붙잡히셨다는 말보다는 붙잡혀 주셨다, 그렇게 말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들을 피할 생각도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이 예수님을 찾기 쉽고 잡기 좋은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예수님은 기도를 하시면서 그들을 기다리셨던 거죠. 저항도 하지 않으시고 순순히 붙잡히셨습니다. 그 길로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들로 끌려가셨고 거기에서 이스라엘의 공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허물과 잘못을 끄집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아주 교활하게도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예수님의 잘못을 지적하고 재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지만 그때에도 변명하지 한마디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들이 하는 말과 행동을 지켜보고만 계셨던 거죠. 그리고 새벽녘에 이 사람들은 예수를 빌라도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그들에게는 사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이 없기 때문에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가서 사형을 시켜달라고 강요를 하게 되는 거죠. 빌라도가 생각하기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이 교활한 사람들이 군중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협박하게 되었을 때 이 빌라도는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렇게 사형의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의 고난의, 진정한 고난의 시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예루살렘 그 성 밖에 있는 골고다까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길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나머지 예수님이 자꾸만 쓰러지시니까 이제 사람들은 구레네에서 왔던 시몬을 대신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고 골고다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모든 일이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었고 예수님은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셨던 시간이 복음서를 보면 아침 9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을 겪고 계셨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어둠이 온 땅을 덮게 되고 계속되는 사이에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후 3시가 되었을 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되어진 일을 보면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도 없이 돌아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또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예수님을 보내고 있는 광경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특별히 사람들은 예수를 향해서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부터 구원해야 되지 않겠느냐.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 놈이 어떻게 우리들을 구원할 수 있느냐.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일단 내려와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생각해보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겪으셨던 마지막 유혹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 맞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죽을 수는 없어. 사람들도 저렇게 내가 십자가에서 내려오길 바라는데 그렇게 핑계를 대시면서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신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유혹까지 다 참으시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거두시게 되는 거죠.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고 아무런 놀라운 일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해서 예수님의 삶이 완전히 끝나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참 놀라운 말씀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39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를 마주보고 서 있는 백부장이 예수께서 이와 같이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서 말하였다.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여러분, 이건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백부장이 아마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고 또 그걸 지휘했던 로마의 군인인데 이방인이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다 예수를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이 이방인 로마의 백부장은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이렇게 비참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향해서 그는 고백하기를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런 위대하고 놀라운 고백을 통해서 예수의 십자가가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돌아가신 성금요일을 한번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시간에 맞추어서 주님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 이 백부장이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향해 하셨던 그 고백, 참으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도다. 그런 고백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고백 속에서 우리 믿음을 다시금 다지고 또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뒤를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기를 다짐하는 오늘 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으시고 또 모욕을 당하시고 또 심지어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런 유혹도 받으셨지만 예수님은 끝내 그 모든 것을 견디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어떤 한 이방인 백부장이 그 주님을 향해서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도다 그렇게 주님을 향해서 고백하는 그 고백을 저희가 함께 나누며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저희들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생각하면서 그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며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세상 사람들이 이 십자가의 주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할지라도 그분이 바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당신과 세상을 구원하시는 참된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런 고백 속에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